아멘. <clears throat> 오늘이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여러분들이 매주일 예배를 마치고 돌아갈 때 듣는 목사의 마지막 축도 순서가 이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오늘 우리는 축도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소개하고 있는 예배 순서 중에 하나입니다. <clears throat> 구약시대는 일반적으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일러주신 축도를 사용했습니다. 민수기 6장 24절로 26절인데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구약시대의 축도입니다. 근데 지금도 루터교에서는 이 축도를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고린도후서 13장 13절 말씀을 축도로 쓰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신약시대에 와서 태반의 교회들은 바울의 축도를 사용했습니다. 그것이 오늘 읽은 말씀의 본문의 내용인데요. 축도는 복을 기원하는 단순한 기도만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주실 것을 선언하는 목회자의 축복 기도가 바로 이 고린도후서 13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예배드리고 세상으로 나아가는 성도들에게 성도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위해서 살기 위하는 축복을 말씀하는 선언의 기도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축도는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나이다 이렇게 하지 아니하고 오늘 읽은 말씀처럼 너희에게 함께 있을지어다. 요즘 몇 년 전부터 이상한 장로들이 목사가 건방지고로 남아는 장로들 앉혀놓고 있을지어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되겠느냐. 그래서 고치자 그렇게 해갖고 고친 것이 함께하기를 축원하옵나이다 라고 고쳤습니다. 건방지고 때려죽일 장로들 어디 감히 본문에 있는 말씀을 지 마음대로 앉아서 팔짱 끼고 앉아서 그래 네가 새파랗게 젊은 목사가 우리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해서 되겠느냐. 복받기는 걸러 처먹은 얘기가 우리 한국 바당의 교회 속에서 지금 버젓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나는 이 축도를 소중하게 생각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건방지게 젊은 목사가 남아는 장로를 앞에 두고 있을지어다 해서 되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때리지길 너무 사건은 우리 교회에서는 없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본문의 축도 내용이 뭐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은 세 가지 축복을 얘기합니다. 세 가지 축복입니다. 첫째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을지어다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은혜라고 하는 말, 이거는 축복이고 선물이고 감사라고 하는 의미가 이 속에 있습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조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선물이 바로 축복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기를 축원을 했습니다. 그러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뭐냐 이 말이에요. <clears throat> 첫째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입니다. 오늘 은혜가 무엇인가? 헬라어로 카리스라고 하는 말인데 값으로 계산할 수 없는, 그래서 무상으로 받은 선물을 바로 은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은혜가 뭔가? 공기도 빛도 물도 삼라만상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고 은혜입니다. 그것을 생각하지 못하면 우리는 잘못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에 보니까 은혜는 은혜로되 다른 은혜가 아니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다 라고 했습니다. 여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다라고 하는 말은 바울이 신약 성경에서 많이 쓰고 있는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바울의 믿음의 근거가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였습니다. 다메섹 도상으로 가는데 빛이 나타나서 깜깜하게 어두웠을 때에 주여 니시니까 라고 물었을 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살면 되겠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내려가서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한테 가서 보이라. 그렇게 하면은 그가 너에게 길을 가르쳐 주리라. 그러면서 그가 생각했던 것이 은혜가 무엇인가 라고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불러주신 은혜가 가장 큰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이 은혜를 오늘 우리도 살아가면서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인생들을 하나님 안에서 인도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는 로마서 3장 10절에 의인은 없나니 뭐라고요? 하나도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러면 우리가 살 수 있는 것은 뭐요? 죄 삯은 사망이라 했으니까 마땅히 죽어야만 합니다. 그런데 누구 때문에 살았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살았습니다. 이 은혜를 깊이 생각하면서 세상에서 살으시라 이 말이에요. 돌아가는데 대고 목사가 손을 얹고 빌어주는 축도가 그냥 멀거 있어서 받고 가는 것이 아니고요. 바로 이런 놀라운 은혜의 축복이 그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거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우리를 죄에서 대속하시기 위해서 많은 고난을 받으시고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 위에 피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생각하시며 사십시오. 두 번째로 성령이 충만한 것의 은혜입니다. 사도행전 4장 31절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오늘 오후부터 우리가 가서 말씀 전하기로 했습니다. 오늘 이 거룩한 주일날 축도 속에 성령의 충만의 은혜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로 영적 생활이 이루어지는 것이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야 그게 문제가 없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생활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한 3서 1장 2절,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돌아가시면서 여러분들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가요, 영혼이 잘되고, 그 다음 뭐요? 범사가 잘되고, 그 다음에 강건해지는 축복이 있기를 빌고 있는 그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영혼이 잘 되는 것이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그래서 축도 우습게 보지 마십시오. 그와 같은 깊은 뜻이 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지어다. 그렇죠? 제일 처음은 뭐라고요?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지어다 라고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은 뭐냐 이 말이에요. 첫째로 부어주시는 풍성한 사랑입니다. 그냥 좁게 배급 주듯이 주고 마는 사랑이 아니고요. 우리 로마서 5장 5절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소망이 부끄럽게 아니하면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오늘 여러분 속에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냥 사랑이 아니고 넘치는 사랑입니다. 오늘 우리 요한 1 에베소서 3장 18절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그리고 요한 1서 4장 16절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뭐라고요? 사랑이시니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느니라. 세상으로 나가시는 여러분들, 여러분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시기를 비는 축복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거 받고 가라 이 말이에요. 세 번째, 죄악 가운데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를 보내어 인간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잘나서 구원을 얻었습니까? 우리는 아무 잘난 것 없습니다. 돈 주고 샀습니까? 아닙니다. 아무런 값도 치르지 아니하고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어떤 되었을 때에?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그냥 한 것이 아니고 확정하셨느니라. 바로 그 놀라운 사랑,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는 분명히 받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잘 기억하십시오. 사랑은 받는 것이 아니고 참 사랑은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받기만 하는 것은 좀 더 말하면 아마추어가 말하는 사랑입니다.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되는 사람은 받기만 하는 사랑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만큼 되면은 뭐요? 베푸는 사랑입니다. 베푸는 사랑. 나에게 베풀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베풀지 않고는 배길 수 없어서 나누어주는 사랑을 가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임하는 축복입니다. 독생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나신 사랑, 이 내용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요한복음 3장 10절, 16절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바로 그 독생자를 주셨다라고 하는 사랑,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아들이 두 개 있는 것도 아니고 전신만신은 한 개밖에 없는데 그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나를 위해서 주셨단 말입니다. 다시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나를 위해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40대에 접어든 한 부인이 믿음이 있는데요, 한 정신과 의사를 찾아갔습니다. 저는 이상하게도요, 일손이 잡히지 않습니다. 집에 있으면 나가고 싶고 나가면 집에 들어가고 싶습니다. 앉으면 서고 싶고 서면 앉고 싶습니다. 울다가 웃고, 그리고 꿈자리가 사납고 괜히 짜증이 나고 불안하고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런 증상 있는 사람 없습니까? 젊은 부인들 잘 생각해 보십시오. 괜히 앉으면 서고 싶고 서면 달리고 싶고 나가도 별 볼 일 없고 들어와도 별 볼 일 없고 계속 이상한 거요. 그래 의사를 보고 꿈자리까지 사나우니까 의사에게 이게 무슨 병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의사가 아주머니 갱년기 증상인데요, 아무 병도 아닙니다. 염려하지 마시고요, 교회 나가서 열심히 봉사하십시오. 그게 처방이었대요. 아까 내가 했던 그 이상한 그런 증상 있으신 분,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봉사하면 낫습니다. 꿈자리가 사납습니까? 예? 교회를 위해서 봉사하면은 자동적으로 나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교회 와서 봉사하시면 절로 낫는 병입니다. 그래서 의사의 말대로 잘 들으십시오. 오늘 내가 오늘 아침에요 들어오는데 김혜숙 씨 얼굴이 너무 좋더라고. 그러니까 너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병 고쳤습니다. 알았시오? 그러니까 부지런히 교회 와서 봉사하십시오. 오늘 오후에 박상 들고 나가서 부지런히 전하십시오. 좋은 일이 있으실 겁니다. 이 의사가 구태여 이름을 붙인다고 하면은 안절부절병이랍니다. <laughs> 근데 그 안절부절병에 걸리신 분은 교회 와서 열심히 봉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그 속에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성령의 충만이 있을지어다. 성령의 교통하심이 있을지어다. 이 교통이라는 말이 헬라어로 코이노니아 이런 얘기를 합니다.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것은 교제, 동업, 참여, 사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교회 속에서 오늘 우리가 성령은 이 교통을 통해서 우리 믿는 성도들을 서로 연결되어지고 가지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교통이 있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성령님이 함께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성령이 함께 하니까 자동적으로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안절부절 못하는 사람은 성령이 함께하면 일어나서 움직여야지. 안 그렇습니까? 그것이 성령이 함께하는 것의 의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의 협조를 의미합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성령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공급해 주십니다. 그리고 성령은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해외여행 나갈 때 제일 힘이 좋은 사람 누군 줄 알아요? 가이드. 뭐 하는 거면 인도하는 사람. 이게 성령이 여러분을 인도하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성령의 도우심을 얘기합니다. 성령은 어떤 사람? 돕는 사람. 오늘 우리의 모든 것을 도와주시는 분이 언제까지? 항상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축원드린다 이 말이에요. 있을지어다. 여러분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함께하는, 성령님의 보호하심이 함께하는 귀한 시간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셔서 이 세 가지 축복을 받음으로 아름답게 사는 여러분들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